맥켈란이 한정판을 지금 엄청나게 많이 만들죠. 뭐 웬만한 건 다 한정판이야. Timeless라고 얘기하는 regular 시리즈 12하고 18년, 뭐 25년, 30년 이런 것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나오고 있고, 지금 대폭 라인업이 축소가 됐죠. 옛날에 무슨 뭐 다양했잖아 어쨌든간. 근데 지금은 좀 라인업이 상당히 좀 줄어들어가지고 대신 한정판을 많이 내고 있는데, 아 그러니까
네. 지역 한정판인 것 같아요. 폴리오도 그렇고 지난주에 그 런던 뭐 이런 거.
이거 다 한정판인데, 그러니까 Fine and Rare가 한정판의 끝판왕인데, 뭐 M 시리즈 그리고 지역 한정판에 홍콩, 런던 이렇게 나오는 그런 것도 있고, 제임스 본드도 한정판, 리치라고 이렇게 또 이렇게 생긴 거죠.
예. 음.
리치. 어쨌든 한정판 200주년을 맞이하여 뭐 이것저것 많이 만들어내나 봐요. 요거는 뜬금없는 그냥 리타. 중국, 딱 중국스럽죠. 이자홍이라는 어떤 디자이너와 같이 콜라보를 했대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이게 2023년? 한 2, 3년 전에 나왔는데 지금도 홈페이지에는 올라와 있으니까 아직도 계속 팔고 있다는 거고, 확실히 중국 buying power가 크니까 중국 한정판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실제로 봐봐, 이거 스카프도 있더라고.
유니콘과 봉황 같은 느낌.
봉황은 아니고 공작이다. 공작새.
<laughs> 공작새 말이야.
공작새하고 말이야 그냥.
음.
하지를 뜻한대 리타가.
하지.
아 몰라, 여기 막 포도도 그려져 있고 이쁘긴 하다.
음. 음.
여기 이스타일키 맥켈란 그림도 있고, 하여튼 뭐 패키지는 으리으리합니다. 이거는 위로 빼는 거 아니야?
옆으로 여셔야 됩니다.
아 그래?
네. 그쪽으로 여셔야 됩니다.
하여튼 리타고 40도입니다. 40도. 아, 오.
측면으로
맞아, 이 봉황이 아니라 공작이잖아, 공작.
공작이네요.
아, 공작.
공작과 말. 아, 패키징이 으리으리하네.
이뻐, 이뻐. 이게 또 가격 한 300불 정도 하나? 그럴걸? 그럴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아, 부담스럽게 또 이렇게 패키지를 이런 식으로 해놨대. 이거 1리터네?
아, 1리터예요? 몰라. 야, 이거 홍콩 그때 출장 갔을 때 사온 건데. 야, 으리으리해. 1리터 안 같은데?
이게 뭐 이런 걸 했지? 이거 박스를 사이즈를 잘못 만들었나?
크게 만들려고 그런 것 같아요.
1리터가 아니구나. 커 보이네.
700ml네요.
700ml죠, 700ml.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
리타 matured in per fill sherry seasoned oak cask고 from Jerez de la Frontera, 스페인. 이거는 bodega 이름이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름 뭐 조금 좋은 cask를 썼나 보죠? NAS입니다. NAS. 숙성 연수는 안 써 있어요. 100% per fill sherry oak cask 어쩌고 저쩌고 deep golden 막 써 있는데, 근데 마음에 안 든다. 40도야. 야, 잠깐만. 왜 이래?
왜요?
뚜껑이 딱 중국스러운데?
아, 차이나 마켓을 겨냥해서 만든 거잖아요, 형님.
아니 봐봐. 이게 뭐야 이게.
차이나 마켓을 위해서 뭐라도 하나 더 포인트를 줬나 보지.
아 참나.
어? 차이나 마켓.
까보겠습니다.
그래도 얼굴이 조금 더 희망적인 얼굴이 나왔어.
시큼하네.
조금 희망적인 얼굴이 나왔어.
시큼해서 시큼해서.
어,
하여튼 한정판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예.
맛있었으면 좋겠어요. 좀 비싸더라도. 스카치스러운 사우나 냄새 쫙 나고 나무 그거는 금방 없어질 거니까 그 안에서 한번 찾아봅시다.
잘 찾아줘야 돼요.
아니 이것도 얘하고 약간 느낌이 비슷한데? 얘하고 향이
음,
달달한 향이 나고 약간 오렌지스러운 것도 있고 그 허브 spice ginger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앞으로 정향이라고 하지 말고 생강 쪽이라고 해야겠다. 차라리 그게 맞을 것 같다. 우리한테 익숙한 거면.
음, 음.
맥켈란의 정향은 생강 필이 좀 납니다. 나무인데 나무가 기분 나쁘지 않은 오크 터치가 좀 있어요. 이제 먹어볼게요. 좀 따자마자니까 향은 잘 모르겠어. 아, 도수가 좀 아쉽다. 약간 우유삘도 좀 있고 이 질감도 좀 나쁘게 얘기하면 텁텁한데 좋게 얘기하면은 밀키하다고 보면 되거든요. 약간 그런 느낌이 좀 현재는 나고.
피니시가 너무 짧 없는데 거의 도수 때문에 그런가?
도수 때문에 뭐 40도인데 뭐. 물론 도수가 낮다고 해서 무조건 피니시가 짧은 건 아니에요. 도수가 낮아도 피니시가 굉장히 길게 가는 게 있어요.
그럼
도수가 아주 높아도 피니시가 거의 없는 것도 있고, 대개는 근데 도수가 있으면 뭐 어떤 나쁜 맛이더라도 또 좀 길게 가는 게 있는데 얘는 싹 없어지네. 물 맛이 조금 나고.
나고.
향하고 첫 맛은 좋은데
근데 끝나고 없어진 뒤에 나중에 단맛이 올라오는 느낌이 있거든요. 제 생각엔
그게 이제 그게 밀키해서 그래. 밀키 우유 맛이 조금 있어 지금.
이게 어떻게 보면 중국이나 대만 사람들이 좋아하는 단맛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아, 그런가? 근데 진짜 대만 애들이 좋아하려면 더 꾸덕해야 되는 거 아니냐?
원래 꾸덕한 걸 좋아하지만 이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일반적으로 많이 먹는 게 싱글톤이 제일 많이 팔리는 게 대만이나 중국, 예, 그냥 얼음이나 물 타서 먹는 그냥 쭉쭉 먹는 스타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더워서. 그래? 그러면 이건
한번 타서 드셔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야, 좀 더 먹어보고 잠깐만 좀 잠깐.
알았어.
야, 너무 빨리 실망하지 마.
알았어.
좀 먹고 나서 향을 다시 맡아보니까
알겠습니다.
좀 꾸덕한 것도 있고 퍼필 느낌보다는 아니야, 퍼필 느낌이 좀, 또 퍼필이라고 하니까 또 느낌이 나네. 꾸덕하고 강렬한 느낌은 조금은 있어요. 근데 그게 오래 안 가서 그렇지. 그냥 저냥 뭐 맥켈란이네 하고 그냥 저냥 먹을 수 있을 정도의, 아, 근데 뭔가 여운이 없다. 얘네보다는 그래도 기분 나쁘진 않잖아.
훨씬 더,
얘네들은 기분이 나쁜데 얘는 기분이 나쁜 느낌은 없어. 그냥 아쉽거나
그냥 뭐,
그 대만 애들이 좋아한다는 언더락을 한번 먹어볼게요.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사이즈가 애매하네. 따로 나온다.
조그만한 거 하나만 줘. 야, 씨.
크네, 크네.
아니야, 아니야, 잘하면 되겠다. 으이씨. 떨어졌어. 단맛이 있어서 좀 나아질 수도 있겠다.
아, 근데 너무 물맛인데.
아니야, 뭐 그냥 별 기대 안 하고,
쭉쭉 먹기는.
오히려 그 나쁜 맛이 없어서.
피니시가 그러니까 짧지만 나쁜 맛은 없어요.
나쁜 맛은 없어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엄청나게 맛있는 맛은 없고, 기본적으로 약간 달달하고 오렌지에 약간 시트러스함도 좀 있고, 맥켈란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그 정향, 우리가 얘기하는 약간 생강스러운 진저스러운 정향도 있고. 근데 그게 다야. 굉장히 복잡하진 않아요. 굉장히 단순하고. 맛은 그렇게 물맛이 나는 건 아니야, 생각보다. 그러니까 우리가 비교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게, 얘네 두 개를 먹고, 얘는 그냥 괜찮았잖아. 얘네 두 개를 지금 비교해갖고 이걸 먹어보니까 얘가 세 개 중에 혹시 가격이 다 비슷비슷할 거예요.
그래도 낫다.
얘를 사는 게. 굳이 산다면. 나 같으면 그냥 얘를 사겠다.
아, 그렇지.
아니, 솔직히 말하면 그 도찐 개찐이에요. 씨. 굳이 씨.
야, 멋있어. 요거 하나 땁시다.
아무리 유튜버지만 이거 우리가 계속 이렇게 먹어야 됩니까? 즐겁지가 않다. 요거는 정식 수입 맥캘란 12, 이거 구형입니다. 진짜 옛날 겁니다. 이게 아마 10년 전, 10년, 10, 한 2, 3년 전쯤에 맥캘란 12입니다.
오죽했으면 내가 그거 따자고 그러겠어요.
40도. 입을 씻자, 입을.
얘는 그나마 좀 낫다.
예.
야, 얘도 이거 봐. 증발된 거 봐. 아, 그거 아시죠? 이게 야, 나름 퀄리티 좋다 이거.
딸 수 있게 해놨어.
아니.
그래.
40도고요. 맥캘란 12, 약 10, 한 10, 한 3년 전쯤에. 야, 이거 콜크야.
그래. 에이, 또 못 땄어.
오, 올드 보틀입니다.
야, 올드 보틀.
보통 캡인데, 그지? 스크류 캡인데.
그러니까
이때는 저것도 진심으로 만들었군. 됐어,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면 양호하다.
괜찮아.
많이 뽑았다.
정식 수입 에드링턴 코리아. 야, 이런 거 웬만하면 안 먹는데 얼마나 우리가 엿 같았으면 이걸 먹겠냐.
오죽했으면 생각해야지.
일단. 야, 근데 이 잔이 냄새가 진짜 안 나는 잔인데 상관없습니다.
아니야. 그래도 올라와.
아우, 야, 벌써.
그래도 올라오잖아. 형. 올라오는데.
어우. 약간의 grassy함은 있어요. 12년 자체가 약간 grassy함이 있는데 향이 일단 밸런스가 좋아.
맛도 좋아.
밸런스도 좋고. 얘네는 그 향 가운데 뭔가 알맹이가 없는 향들이 되게 많잖아. 근데 얘는 그 안에 뭉근하니 쉐리인데 하는 거기에 토피, 카라멜이 확실하게 중간에 딱 자리를 잡고 있어요.
응.
카라멜, 그러니까 토피라고 하는 기름진 캐러멜이 아까 얘한테는 조금 그게 나다가 말고 뭐 이런 거였잖아요. 근데 얘는 그게 가장 메인으로 있으면서 거기에 진저, 정향, dry fruit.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래야지. <laughs>
야, 이게 증발이 이만큼이나 돼 있었던 건 말이에요. 근데 12년 주제에 진짜 맛있다.
그래서 구형 12, 18 먹으면 확실히 다른 느낌이 있어. 응?
아우, 향이 점점 피어나는데? 너무 좋은데?
다 먹어야 되니까.
다 먹어, 먹어. 이게 우리가 옛날에 이제 가게에서 먹던 기본 12년이잖아.
그래.
12년으로 보통 먹다가 조금 기분 좋으면 18년 먹고.
기분 좋거나 무슨 일 있거나 그러면 이제 시작할 때부터 이제 18 먹었어.
근데 그때 당시 큰 차이 없었어. 12년하고 18년하고 뭐 한 돈 10만 원 차이밖에 안 났어. 가게에서는.
아니야. 25만 원 차이 났어. 25만 원이요.
가게에서.
그래.
아, 내가 18년을 좀 싸게 먹었거든.
아이, 그럼 좀.
18년은 현금으로 45만 원에 먹었어.
아, 그럼 진짜 싸게 먹은 거야.
12년이 30몇만 원이었어.
12년이 25만 원, 28만 원이었으면 내가 먹을 때는 50만 원이나 60만 원에 먹었어.
나는 희갑이한테 45만 원.
아, 이건 형이 그럼
<laughs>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
형은
이거 되게 이게 비교해서 먹으니까 확실히 얘가 좋다.
좋잖아요. 그래. 그래서 내가 안 갖고 왔으니까 아 이거라도 할까요?
캐러멜, 기름진 캐러멜이 일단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토피라고 하는 그게 기본적으로 있어요. 그리고 쉐리 느낌이 확실히 나고, 누구는 이걸 뭐 팍살트 얘기하는데 팍살트는 그렇게 오래 안 썼어요 사실은. 달달한 맛과 오렌지, 그 시트러스함이 되게, 그러니까 얘네가 없는 맛이 아니야. 얘 다 있어 맛이 이 안에. 근데 얘는 밸런스가 너무 좋게 지금 잘.
좋아.
얘네들은 뭔가 하나가 삐꾸가 나는 건데,
그렇다고 피니시가 짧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 피니시 되게 뭐 엄청나게 긴 것도 아니지만 충분히 먹을 만큼 오 막 이런 정도로.
예. 그럼. 음. 40도임에도 불구하고 괜찮은 것 같아.
아 맛있다. 맛있다.
음.
얘는 이상한 맛이 하나도 없다. 진짜로 없다. 게다가 피니시도 제법 길고 기름진 맛에 어느 정도 우유나 고소한 우유, 달달한 캐러멜, 그리고 쉐리가 갖고 있는 특징적인 그 포도포도함도 좀 충분히 있고요.
음.
다만 이제 18년에 비해서 내 기억을 꺼내보면 이때 18년에 비해서 12년은 이게 지금 얘네를 먹다가 얘 먹으니까 부들부들하잖아.
그치?
근데 18년하고 먹으면 얘가 거칠었어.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지금 우리가 여기 만족하는 요 맛에 만약에 18년은 여기에 더해서 스무스함, 그리고 조금 더 그 토피의 느낌이 훨씬 더 강했다는 거지.
음.
얘는 그게 조금 더 약했다는 거고, 두 개를 비교하면 그래요. 근데 지금도 충분히 훌륭하다. 40도 주제 지금 날아가가지고 이 작은 병에 그만큼 날아갔다는 뜻이면 이거 30한 8도 7도 정도 됐을 거란 말이지.
아, 그래도 뭐 향이 나. 맛이 나.
괜히 옛날 위스키 옛날 위스키 하는 게 아니에요.
맛있는데.
실제로도 맛있어. 실제로도 맛있고 맛있는 나무 맛이 나요.
음.
맛있는 나무 맛이. 아, 아깝지만 얼음을 한번 넣어보자. 그냥 술술 넘어갈 것 같아. 옛날에 내가 먹었던 딱 그 형태로. 훨씬 더 직관적으로 바뀌었어. 그리고 피니쉬도 충분히 길고요. 물맛도 덜 나고 단맛이나 여러 가지가 증폭이 됐어. 얘는 확실히 그런 식이네. 먹어봐봐. 넌 그 얼음 타지 말고. 그지?
이거 뭐
괜찮아. 나는 옛날에 이렇게 많이 먹었어. 12는 그냥 먹기에는 거칠다고 생각을 했었거든. 근데 지금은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그냥 먹는 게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
그래? 나는 이렇게 먹은 게 내 그 레귤러니까 그때는 뭐 이렇게 해갖고 막 술술술 먹었으니까.
이렇게 보니까. 많이 먹었으니까. 그러니까. 음.
자, 결국은 오늘 맥켈란 리타를 찍으려다가 구형 12년이 최고다라는 또 얘기를 했네.
뭐 이것저것 까고 미니어처도 하나 까고.
그리고 신기하다. 나는 이 미니어처를 처음 먹어보거든? 제대로 만들었네. 콜크로 해가지고.
다음에 구형 12년 vs 구형 18년 vs 한번 해보시죠.
아니지, 신형도 다 같이 해야지.
신형도 같이.
이번에 일본 가면은 사와야겠다. 18년 하고 12년. 면세점이 없을 수도 있다.
그래서 한국 마트 한번 가볼까요?
레귤러.
마트가 그렇게 싸대요.
그래?
18년 사시.
요새 저거 할인을 많이 하니까.
네. 할인 많이 해서.
최근에 위스키 씬이 지금 많이 죽어가지고 할인도 되게 많이 하고 아주 저가인 위스키 아니면 뭐 거의 팔리기가 어려운 지금 상황이라고 하니까 단돈 10,000원, 20,000원 싸게 사는 게 중요하다 라고 하다 보니까 지금 마트에서 뭐 그 맥켈란 같은 것도 그렇고 저거 클라인래시도 되게 많이, 야, 그 클라인래시가 품귀가 되고 비싸졌어.
네. 어.
Distiller Edition 있잖아.
음.
우리 7만원, 8만원 이렇게 받잖아. 지금 데일리샷에 18만원. 내가 볼 때 그거 안 팔릴 것 같은데?
근데 14년이 훨씬 맛있는데.
응. 그거는 19만원. 옛날엔 10몇만 원 했잖아. 11만원, 12만원. 위스키도 그렇고 모든 게 한때는 또 싸졌다가 한때는 또 비싸졌다가 사람들이 우르르 먹었다가 안 먹었다가 항상 그게 fluctuation이 항상 있기 때문에, 사이클이 있기 때문에 뭐 너무 이렇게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지금 있는 위스키 중에서 먹을 만한 거 싸게 나오면 그거 드시면 돼요.
음.
그리고 굳이 좋은 거 안 먹어도 돼. 내후년에 먹지 뭐. <laughs>
좋은 것도 먹어줘야지. 안 좋은 것도 먹고 확실히 다 비교해봐야지.
근데 그거는 확실해. 비싸져. 위스키는 확실히 비싸지긴 해. 그리고 이 새끼들 봐봐. 맥켈란 하는 짓거리 보면 지금도 이렇게 맛이 없는데 나중에는 얼마나 맛이 없을까?
형 200주년 봐봐요. 이쁘긴 한데 전시용이지 그게 만용입니까?
맥켈란?
어.
요거 동그란 거?
어.
아, 그거는 진짜 아니지. 1,000만 원 정도 해? 아닐걸?
아니에요. 지금 가격 계속 떨어지는데 2, 300만 원 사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지금 200만 원 전후? 그러니까 가격이 이제 거품이 다 빠지고 맛이 없으니까 전시용으로 그 하는 거 빼놓고는 그렇게 먹을 수가 없는 거야.
아니, 그리고 그 실제로 보면 되게 조악하게 생겼어. 이쁘고 깔쌈한, 2, 300만 원짜리 위스키면 패키지가 이뻐야 되잖아. 근데 그 박스는 되게 이쁜데 병 자체는 자세히 보면은 되게 후져.
박스가 이쁘잖아. 음.
마감이 되게 안 좋아. 모르겠습니다. 맥켈란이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는 뭐 저는 잘 모르겠는데 뻔하지 뭐. 일단 돈을 벌어야 되니까 얘네들이 무슨 자선사업 단체도 아니고 맛있는 거를 뭐 싸게 주려는 게 얘네들의 목표가 아니잖아요. 돈을 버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나는 이거 엄청 팔린다고 보거든. 실제로도 얘네들도
아쉬워 근데 맛은 계속.
돈을 리타 리타는 조금 얘네들보다는 난데 그렇게 아주 나쁘진 않은데 그렇다고 좋지도 않다. 어우, 퍼필 느낌이 확 나네. 야, 얘가 진짜 잘 만든 위스키야, 이 12년이. 어우, 밸런스가 너무 좋고요. 야, 내가 18년, 12년 먹으면서 12년 존나 깠는데 이렇게 또 비교하니까 얘가 또
빛을 발하지.
좋네. 얘는 확실히 그 꾸둑함이 퍼필 느낌이 확실히 나네. 12년이 구형 12년이 제일 좋다라는 결론을 내린 오늘 맥캘란 리타 편이었습니다.
형 12년 여기 있어요. 박스.
흥이 안 난다, 흥이. 위스키 유튜버 찍으면서 좀 흥이 좀 나야 되는데 뭐 이렇게 하나씩 다 깠는데 이거 비싸. 이거 오늘 또 깐 것만 해도 벌써 이거 4, 50만 원이니까 100만 원어치 이상 깠는데. 에휴.
다음에 조금 더 맛있는 걸로 한번 또 들고 옵시다, 형님. 오늘은 <laughs> 서운해, 서운해, 서운해.
여기까지였습니다. 이런 날도 있고 뭐 그래야지. 항상 그냥 위스키 유튜버의 숙명이다, 숙명.
알겠습니다. 올려야겠습니다.
고생했다 진짜. 아휴, 힘들었다, 힘들었어.
예.